우와, 역시. 아, 안경성 평균 사이즈.
와, 말을 하네.
오오오오오. 챔지! 아, 가위 꺼내지 마. 오, 오, 마사카! 서서서서서. 이곳은 삼덕항입니다. 삼덕항. 통영에서 할 게임은 타이라바입니다. 속눈썹이 브랜딩한 참돔을 잡으러 갈 겁니다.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 탈 배는 바로 스텔라호입니다. 따란, 스텔라호. 오늘은 스텔라호를 타고 참돔 타이라바 게임을 하러 갑니다. 삼덕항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봐요. 인기가 엄청나죠? 이 배가 신기한 게 어탐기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어탐기를 사용할 줄 모릅니다. 그리고 배 뒤쪽에 선미에는 바람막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간식 먹을 수 있게 돼 있고요. 좋습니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신기하죠? 자리 추첨한다니까 자리 추첨하러 가볼게요. 여기도 카드 뽑기네. 우와, 역시.
안 돼.
<laughs> 와, 이쁘다.
안경선 평균 사이즈.
아, 안경성 평균 사이즈?
안경선 평균 사이즈.
몇 센치까지죠?
25.
아하. 오늘 쓸 낚싯대는 아벤타 S 프로. 릴은 항상 쓰는 올터레인 3. 빠르게도 감아보고 천천히도 감아보고 그래봐. 무조건 패턴이 딱 나와 있는 건 아닌데 옆에 사람들 잡는 사람들 딱 보고 어떤 속도로 감으시는지 보고. 미역 초록색이잖아.
와, 말을 하네.
<laughs> 선장님이 나 오징어 아니거든.
어?
왔어. <laughs> 요요요요요요요. 보고 있나?
보고 있네.
되게 작은가 봐. <laughs> 헐, 바로 놔줘야지.
예쁘다.
이빨이 엄청 날카롭구나. <laughs> 봤지? 잡은 거 이렇게 하는 거야. Father? 없스. 고기 없스.
식사하실 분들 식사하셔도 됩니다. 뒤에 가시면 도시락 있어요. 식사하시고 잠바는 바다에 보내주시고 빈 그릇은.
밥 먹자. 고기 and 라멘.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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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천천히 천천히 감아줘 감아줘 그냥 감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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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감아 감아. 더 먹어. 더 더 더 룰루루루루루루 더더더더 참지 와사이. 아, 가위 꺼내지 마. 유 왔어. <laughs> 작아도 너무 좋아.
아니, 쓸데 없으세요.
아, <laughs> 하지 마요. 하지 마. <laughs> 하지 마요.
선생님 대가리 한번 맞춰주세요.
아, 왜 이렇게 다 공격적이야?
나와, 나와, 나와. 이제 자르게, 이제. 잘라, 이제 잘라.
도망가! 왔어!
아직도.
도망가!
왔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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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카! 서서서서서! 야야, 타이밍 한번 줘라. 언제 해야 되는지. 지금? 어? 근데 참돔이 아닌가 봐요. 그냥 감기는데? 쏨뱅인가 봐. 그래! <laughs> 피크 타임이다! 좋았어! 어? 챔스! 아니네?
연기가 나왔다는 건 좋은 증거다.
교체로 가셔야 될 분들 계셔서 분들 준비하십시오.
얼마나 나왔는지 볼까? 현재 시간 5시 28분입니다. 오늘은 재밌는 참돔 낚시를 하고 입항을 했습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좋아하는 사람과 친한 사람들과 함께한 낚시 시간은 정말 빨리 흐르네요. 그러다 보니까 하루가 <laughs> 너무 빨리 흘렀습니다. 평온하고 분위기도 좋고 모든 게 다 좋습니다. 오늘은 참돔 꽝 안 치고 한 마리를 잡고 돌아갑니다. 아버지는 이번에도 꽝을 치셨습니다. 놀려줘야지. 참돔을 같이 이제 두 번을 나갔는데 두 번 다 꽝 치셔서 아주 집에서 계속 놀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고 즐거운 시간 잘 보내고 힐링 잘하고 갑니다. 오늘 재밌게 놀 수 있게 해주신 스텔라호 선장님과 스텔라호 감사합니다. 안녕. 선장님 가볼게요.